예수님 양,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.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. 25년 전 동경. 저희 교회에 가요.
그래요. 마침 예배드릴 교회를 찾고 있었어요. 와, 여기는 한국 교회랑 다르네. 유학생들이 중심이라서 그런 건가? 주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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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여. 뜨거워. 미친 것 같아.
얼마 후. 너 요땡 교회 가는 거야? 그 교회 가지 마.
왜?
거기 이단이래.
확실히 예배가 한국과 달리 뜨겁긴 하다. 그렇다고 이단 같지는 않은데 예배 시간에 예수님만 말해.
난 교회를 조금밖에 모르지만 그 교회는 헌금을 강요하고 스토커처럼 쫓아다닌대.
솔직히 나도 성경 공부 시간에는 뭔가 어색한 것이 느껴져. 하지만 예배가 이상하지 않으니 갈 거야.
너 나보고 그 교회 같이 가자고는 하지 마라.
세상에 완벽한 교회가 어디냐? 종교적인 건 다 있어. 주 예수님만 있으면 되지.
이런 노래가 있지. 내 인생은 나의 것. 주 예수님에게만 집중합시다.